네, 다음은 어, 삼 장 고객의 성격 유형에 대한 이해입니다. 아, 요 파트가 조금 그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론이 좀 나오다 보니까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런데 이것도 역시 학습을 하실 때, 음, 총 세 가지의 이론이 나오는데 그 세 가지 이론에 따라서, 어, 구분되어지는 고객들이 어떤 고객들이 있느냐, 그 이름들을 좀 그 명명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신다면 크게 또 여러분들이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성격 이해에 대한 부분인 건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 한참 이게 유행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어, 성격 유형 분석이 하나 나오게 되고, 디스크라는 것이 나오고 교류 분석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세 가지 모두 다 앞서 제가 이제 세 번째 파트 시작을 할 때 고객을 왜 자꾸 이렇게 분류를 하느냐 의미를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역시 그거와 이제 연관해서 역시 성격에 따라서 행동에 따라서 좀 분류를 해야 거기에 맞춰진 서비스가 적절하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류를 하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엠비티아이는 사람들이 음, 어떤 상황에 대해서 지각하고 인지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행동하느냐, 이거의 이 어떤 흐름에 각각이 가지고 있는 선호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 기본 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선호 경향이 있는데요. 좀 다 여러분이 이해하시긴 좀 어렵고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만 좀 말씀을 드리면, 먼저 사람들은 크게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외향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고 내향적으로 행동하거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선호 경향입니다. 그래서 외향적인 사람의 특성, 내향적인 사람의 특성을 좀 잘 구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여기 판단 기능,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행동할까 저렇게 행동할까라고 하는 기준이 되는 기능인 건데, 이때 사고형이 있고 감각, 감정형이 있습니다. 이 사고형은 어, 말 그대로 논리적인 근거에 따라서 어, 판단하고 행동을 한다는 거죠. 이 감정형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 직관 이런 것들을 기본 기준으로 해서 어, 이 판단을 하는, 행동하는 어, 선호 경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고형의 사람과 감정형의 사람이 하는 행동은 굉장히 상반됩니다. 이거에 따라서 역시 서비스 직원들은 아, 저 고객이 지금 사고형의 고-, 스타일이다, 감정형 스타일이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져서 살프, 상품을 설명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어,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좀 중점적으로 둬야 되는 포인트가 어떤 것이 있느냐라는 것들을 좀 구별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여기서 특히 엠비티아이에서는 외향, 내향, 그다음에 사고, 감정 요 단어들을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재에 제가 이 외향형의, 외향형, 내향형의 고객들의 어떤 그 대표적인 표현 모습들을 정리해 놨거든요. 요거 역시 시험에 좀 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외향형의 어떤 고객들은 조금 말을 많이 좀 빠르게 다양한 표현들을 사용을 하죠. 내향형, 내향형의 어떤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조용하고 좀 신중하고 좀, 어, 속도가 좀 느린다거나 뭐 이런 어, 어떤 스타일은 다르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부분 차이점 잘 이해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디스크입니다. 어, 디스크 역시 우리 앞서 말씀드린 엠비티아이처럼 이거를 분류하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예, 특히 이 디스크에서의 기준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기 주장의 표현 정도인 사고 개방도와 감정형의 정도인 감정 개방도에 따라서, 특히 두 가지의 기준에 따라서 어, 이제, 어, 유형을 나눠볼 수가 있는 거죠. 보신 것처럼 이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주도, 사교, 안정, 신중으로 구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주요 주장의 표현 정도인 사고 개방도는 높고 감정형의 정도인 감정 개방도도 높은 사람은 보통은 주, 어, 사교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고 개방도는 높은데 감정 개방도는 낮다라고 하면 주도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가, 사고 개방도는 낮은데 감정 개방도는 높다라고 하면은 안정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고 개방도는 낮고 감정 개방도도 낮다라고 하면 신중형, 이렇게 어, 유형을 어, 분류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특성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에, 여기 이 모듈 A에서 시험은 보통 일반적인 특성 정도 플러스 뭐 강점 정도가 보기에 나오면서 이 유형이 어, 디스크의 어떤 유형에 속하느냐, 이 특성들이 어떤 유형에 속하느냐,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각각의 네 가지 유형의 일반적인 특성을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근데 제가 앞서서 어, 이렇게 사고 개방도, 감정 개방도의 기준에 따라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던 그 부분만 잘 이해하시면은 일반적인 특성은 여러분이 잘 저기, 어, 뭐 이해하시는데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앞서 제가 이 주도형 같은 경우에는 사고 개방도는 높지만 감정 개방도는 낮다. 이 사고 개방도라고 하는 건 자기 주장의 표현이잖아요. 표현은 높아요. 하지만 상대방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봐주는 개방도는 낮습니다. 그러니까 어, 관계보다는 결과에 조금 집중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업무에 좀 집중하는 경우가 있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효율적이고, 이런 것들이 이 주도형이 가지고 있는 일반 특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사교형은 사고 개방도도 높고 그다음에 감정 개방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신의 주장도를 얘기한, 잘 얘기하는데 이거를 굉장히 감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어, 좀 친밀도를 높여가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특징이 사람들과 접촉을 굉장히 뭐, 어, 좋아하고 그 다음에 말솜씨가 좋고 보시는 것처럼 되게 적극적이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보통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안주, 안정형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가 사고 개방도는 낮고 감정 개방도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보시는 것처럼 좀 인내심, 충성심, 신의, 신뢰 뭐 이런 단어들이 좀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되고, 신중형은 이, 이 사고 개방도도 낮고 그 다음에 감정 개방도 낮기 때문에 굉장히 기준, 세부적인 사항, 그 다음에 어, 좀 현실적인 부분들, 보수적인 이런 단어들이 좀 키워드들이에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사고 개방도와 감정 개방도의 기준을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은데, 여러분 교재 보시면 자기 주장의 표현 정도의 단서들하고 사고형, 감정형의 단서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을 서로 다 이렇게 어, 조합을 하면 이 네 가지 유형의 특성은 여러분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 제가 특징부터 강점, 동기부여 전략, 의사소통 전략을 굉장히 자세하게 어, 설명해 놨으니 그 부분 살펴보시면은 충분히 풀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보기 이제 시험 문제에 다음 중 뭐 디스크의 행동 유형에 적합으로 적합하지 않은 내용 이렇게 하면서 보기에 이 디스크의 네 가지 유형, 주도, 사교, 안정, 신중도 보기에 들어가져 있고, 앞서 우리 설명한 엠비티아이에 있어서 직관형 이것도 같이 보기에 들어가, 들어놓, 들여놓고 다섯 가지 중에서 디스크와 연관이 없는 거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학습하실 때는 엠비티아이에서 얘기하고 있는 유형의 어떤 그런 그 이름들, 그다음에 디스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유형의 어떤 이름들, 이런 것들 좀 구분해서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오는 것이 이제 교류 분석이 나오게 되는데, 역시 교류 분석에서도 사람의 이런 행동 패턴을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구분해 놓고 있는 그, 어를 구조를 좀 보시면은 이 교류 분석에서는 총 다섯 개로 구분이 되어져 있어요. 이 다섯 개의 이름들이 있는데 이름을 좀 잘 이해를 해 두시면 특성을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첫 번째, 이 씨피라고 하는 거는 critical parents에서 비판적인 어버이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부모님을 이제 떠올려 보실 때 집안의 어떤 가훈이라든가 규칙이라든가 어떤 책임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로 말씀하시고 강조하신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의 그 부모님의 모습을 우리는 비판적 어버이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일을 하는데 상사가 굉장히 책임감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면 역시 그 상사 역시 비판적 어버이의 모습으로 보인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육적 어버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양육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좀 보살펴주고 헌신하고 하는 부분인 거잖아요. 여러분 어머니나 또 어머니, 할머니 떠올려 보시면 돼요. 나를 위해서 밥을 해주신다거나 뭐 빨래도 해주시고 뭐도 해주시고 뭐 이런 부분들. 그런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누군 측은지심이 생길 때, 그때 여러분의 마음 자체는 그때의 자아 상태가 양육적 어버이의 모습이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 이쪽도 사례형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부모와 자녀의 어떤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요. 상사와 부하 간의 상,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사가 부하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뭐 권위적으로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책임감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얘기한다고 있다, 얘기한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그 상사의 자아 상태는 무엇이냐라는 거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때 비판적 어버이라는 거를 선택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격 유형에 대한 분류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은 네 번째 고객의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앞서서 지금 계속 고객의 개념 한번 설명을 드렸고 고객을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에서는 고객의 성격과 행동에 따라서 또 구별을 했습니다. 이번에 네 번째 구별하는 기준은 고객이 어떤 욕구가 생겼습니다. 어떤 상품을 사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겨서 실제적으로 구매를 하고 구매 후에 어떤 어떤 어, 뭐 생각을 가지냐까지 이 결정 과정에 고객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를 또 구분해 봤습니다. 이것이 이 사장 고객의 의사결정 과정에 따른 고객 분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분류 이 프로세스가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전통적 구매 결정 프로세스가 있고 두 번째 인터넷 활성화로 진화된 프로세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어, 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배가 고파서 뭘 사서 먹고 그 다음에 만족했냐 안 했냐 이 과정들 한번 쭉 떠올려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은 프로세스예요. 어, 전통적인 프로세스는 내가 어떤 일단은 주의와 관심이 생겨야 돼요. 어, 빵이 눈에 보여서 어, 먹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겨서, 아니면 어떤 그림을 봤어요. 티비에 어떤 맛집에 나옵니다. 어, 뭐 칼국수가 맛, 먹고 싶다라고 하는 관심과 욕구가 생깁니다. 어, 나 내, 좀 이따가 칼국수 먹으러 가야지, 어디로 가야 되지? 라고 갈 장소를 물색함에 있어서 기억을 떠오르게 되죠. 기존에, 기존에 갔던 곳이라던가 아니면 기존에 갔던 곳이 없다라고 하면은 주변 사람한테 물어본다거나 하면서 기억하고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전통적인 구매 결정 과정인데, 여기에서 이제 인터넷 활성화로 진화한 프로세스와 가장 큰 차이는 여기 보시면 맨 마지막에 공유라는 부분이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 뭐 각종 에스엔에스에 여러분이 한 여러 가지 뭐 행동들에 대한 결과물들을 서로 공유하고 후기를 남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 그 부분 집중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구매 의사 결정 과정에서 보통 얘기하는 일반적인 프로세스는 이 마케팅에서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고객 의사 결정 과정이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가 있고요. 일단 이 순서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순서만 단순하게 물어보는 문제도 나오고 각 단계별로 고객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물어보는 질문도 나오고 사례형으로 나오면서 이 순서에 따라서 배열해 보라라고 하는 문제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순서를 먼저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배가 고픈 상황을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냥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문제가 인식이 됩니다. 배가 고프다. 그러면은 어디서 뭘 먹을까라고 하는 어, 궁금증이 생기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인 정보 탐색의 단계가 오게 됩니다. 네, 정보 탐색의 단계에서는 그냥 내가 이제 알고 있는 정보에서 가는 경우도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 모르게 되면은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어, 검색을 많이 하시게 되죠. 이게 정보 탐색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정보 탐색까지 끝났는데 그 중에서 괜찮은 곳이 한 서너 군데가 나왔어요. 이 서너 군데 중에서 어디 가서 먹을까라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 대안의 평가입니다. A, B, C 매장 중에 이 어떤 식당 중에 어떤 게 나에게 더 좋을까, 어떤 곳을 가야 될까라는 거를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이 대안을 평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가서 결정이 되면 먹습니다. 먹고 나서 만족했냐 만족하지 않았냐에 따라서 구매 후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어, 문제 인식 단계에는 그냥 스스로 배가 고프다라고 인식하는 거는 내부 자극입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지 않았는데 어딜 막 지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막 고소한 빵 냄새가 났어요. 이거는 외부 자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극이 생기는 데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 심리적인 이론들이 메슬로 욕구 오 단계와 여러분 교재에 또 보시면은 엘퍼더의 이 이알지 이론 또는 뭐 투요인 이론, 이런 여러 가지 이론에 따라서 고객의 욕구가 생긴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은 이 메슬로 욕구 오 단계 이론입니다. 욕구와 관련된 아주 대표적인 커뮤니케이션 이론이죠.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은 일단 생리적 욕구에 따라서 구매를 하고자 하는 문제 인식이 발생될 수 있다. 혹은 사회적 욕구에 따라서 문제가 인식이 된다. 나는 존경받고 싶어서 구매로 연결된다. 나는 자아실현을 하기 위해서 연결된다. 이런 식으로 메슬로우 욕구 오 단계에 따라서 어, 사람들은 욕구가 문제가 인식이 됩니다. 이때 좀 문, 어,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은 이 두 개의 차이입니다. 이 두 개의 차이. 어, 존경 욕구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어, 서비스 직원이 고객을 봤을 때 어떤 욕구를 자극시켜줘야 저 고객이 상품을 구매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판단하는 부분인 거거든요. 이 존경 욕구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어, 자극시켜줬을 때 구매로 연결될 수 있을 것이냐. 그런데 자아 욕구는 조금 존경 욕구와 다르게 어, 다른 사람한테는 의미가 없는 건데 이 사람한테만 의미 있는 무언가를 이렇게 자극을 줬을 때 상품 구매로 연결될 수 있는 어떤 욕구가 자아실현 욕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시험 볼 때 사례형으로 이쪽 파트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례형에서 단순히 구고객을 칭찬하고 친절하게 대하고 인정해주고 이런 부분은 존경 욕구를 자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한테만 맞춰진 어떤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차별화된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자아실현 욕구를 자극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 두 가지 욕구를 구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정보 탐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가 인식이 되면 내적 탐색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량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게 부족하면 부족하면은 외적 탐색까지 갈 것이냐, 요거를 어, 보는 것이 정, 정보 탐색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보 탐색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원천에 따라서 어, 정보를 얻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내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아마 경험적 원천일 수 있겠고요. 나머지 이 기업 정보, 개인적, 중립적은 외부 탐색으로 인한 어떤 정보의 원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 탐색을 거쳐서 괜찮은 어떤, 어, 어떤 그 대안들이 몇 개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 중에서 하나를 딱 선택하셔야 되잖아요. 이럴 때는 이러한 다양한 대안 평가 방법을 가지고 이제 선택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이 대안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또 어떤 그런 심리학적인 요인들이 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굉장히 이제 유명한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의 상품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명한 어떤 브랜드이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사는 거, 이런 것들은 후광 효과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런 경우 맞지 않나요, 여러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역시 이제 뭐 쇼핑을 하러 가셨는데, 어, 보통 매장을 이렇게 쭉 돌아보실 때 앞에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는 거를 보고 들어가시기도 하지만 어, 디스플레이 되어져 있는 것이 너무 비싸다라는 생각이 들 때 보통 그 앞에 약간 저렴하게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그러니까 미키 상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 앞에 나와져 있고 그걸 보다 보니까 매장 안까지 들어가서 다른 상품도 사게 되는 이런 것들이 보통 유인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안을 평가하고 하는 단, 단계에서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구매 행동인 건데요. 구매 행동을 볼 때 여러분들 여기서 꼭 이제 살펴보셔야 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은 관여도라는 단어입니다. 관여도. 이건 이제 앞으로 조금 이제 모듈 A에서도 좀 나오기도 하고 모듈 B에서도 나오는 단어들인데요. 이 관여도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내가 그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느냐라고 좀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우세요. 아까 제가 치약과 자동차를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치약하고 자동차 중에서 어떤 상품을 구입하실 때 여러분은 더 많이 관여를 하실 것 같으신가요? 어, 당연히 자동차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자동차는 관여도가 높은 상품입니다. 어, 그런데 아이스크림이나 치약을 살 때는 그렇게 관여를 많이 안 하고 쉽게 구매하고 소비합니다. 이거는 저관여 어, 상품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관여도가 높은 경우에도 구매 행동이 두 가지로 구분될 수가 있어요. 어, 관여도가 높은 상품인데 처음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차를 사시는데 생애 나의 첫 차를 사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복합적으로 그거를 관여를 이제 어, 관여 행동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어, 거기 자동차 딜러에게 상품 정보도 물어보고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시승도 해보고 뭐 아주 여러 각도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 상품의 정보를 얻어내기 위해서 수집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복합 구매 행동이고요.
어, 자동차를 하나 사서 한 십 년 탔습니다. 너무 만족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살 때는 아, 믿을 만한 브랜드니까 나는 이 브랜드의 상품을 살 거야 라고 만약에 충성도가 생겼다 라고 하면은 복합 구매 행동에 비해서는 조금, 어, 다양하게, 어, 뭐 검색하거나 수집하진 않지만 음, 관여도는 높지만 그렇게 다양하게 수집하지 않는 상황, 이 상황은 충성 구매 행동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관여 상품의 경우에는 다양성 추구 행동, 관성적 구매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 굉장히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을 파는 그런 그, 어, 매장에 가서 그 매장을 이용하기, 이제 초창기 그 매장을 이용할 때는 다양성 추구 행동을 보였었어요. 뭐 A 스타일의 아이스크림도 먹어보고 B도 먹어보고 C도 먹어보고. 근데 한 십 년 이상 여러 가지 먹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인가 저한테 제가 이제 가장 선호하는 아이스크림이 생겼어요. 그럼 저는 그 매장을 가면은 거의 뭐 그걸 먼저 사고 다른 걸 추가 사거나 그냥 그것만 사거나 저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를 알다 보니까 그냥 관성적으로 하나의 상품만 구매하는 경우, 이것이 관성적 구매 행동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구매 행동도 이렇게 관여도에 따라서 나눠질 수가 있겠고, 이렇게 해서 구매가 끝나고 나면은 구매 후 행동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구매 후 행동은 크게 만족과 불만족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만족하면 또 가고, 또 가다가 친구도 데려가고, 좋은 구전적인, 어, 어떤 영향력을 많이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런데 불만족하게 되면 그냥 안 가거나 아니면은 가서 컴플레인을 제기하거나 그런 행동들을 좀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매 만족일 때의 행동과 구매 불만족일 때 행동, 뭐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만족과 불만족이 결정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또 심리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매 후 부조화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교재 보시면은 구매 후 부조화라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구매 후 부조화라는 거는 이제 구매 후에 이제 상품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 상품을 사용이 완료될 때까지 사용하면서 계속 느끼는 심리적인 불안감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음, 소개팅을 앞두고 이쁜 옷을 샀어요. 근데 그 옷이 진짜로 평가를 받는 상황은 실제적으로 소개팅을 해서 상대방이 아, 그 옷이 참 잘 어울리시네요 라는 말을 들을 때까지는 불안하다는 거죠. 아, 내가 정말 잘 산 걸까? 아, 정말 이 옷을 입고 상대방이, 어, 나에 대한 호감도를 올릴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구매 후 부조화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매 후 부조화가 크면 만족보다는 불만족으로 갈 가능성이 크죠. 왜 그러냐면은 불안하다 보면은, 불안감이 많다 보면은 아, 이게 정말 불안해서 아, 이게 나한테 안 좋으면 어쩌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만족보다는 불만족과 연관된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보시면 기업의 구매 후 부조화 감소 전략, 그다음에 고객의 구매 후 부조화 감소 전략 이런 것들이 있어요. 구매 후 부조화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높으면 구매 후 불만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기업도 그걸 낮춰주려고 해줘야 되고, 고객 입장에서도 내가 만족감을 더 올리기 위해서는 구매 후 부조화를 낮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교재 보시면은 기업의 구매 후 부조화 감소 전략 중에 보시면 일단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불안감을 좀 줄여줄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하는 것이 기업의 구매 후 부조화 감소 전략인 거고요. 역시 고객 입장에서도 자기 선택이 어, 뭐 적절했다, 옳은 것이다라고 하는 심리적인 마음을 많이 갖는 것이 이러한 부조화를 좀 낮출 수 있는 전략들입니다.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구매 후 부조화 발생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아닌 것은 첫 번째, 관여도가 높은 거, 제가 앞서 관여도가 높은 거, 그러니까 치약을 살 때와 자동차를 살 때 어떤 게 더 불안하냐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자동차를 사고 내가 그걸 사용할 때 계속 내가 잘 산 걸까? 아, 내가 얘랑 좀 비교했던 다른 걸 사, 샀었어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어떤 그런 불안감이 높다라고 했을 때 이게 관여도가 높을 때 그런 불안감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답은 일단 이 번. 구매 결정을 취소할 수 있을 때 구매 후 부조화, 불안감은 조금 더 줄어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나서 절대로 환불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계약하고 나서 아니면은 구매하고 나서 불안감이 더 커질 거예요. 이거 못 바꾸는데 아, 이게 잘못된 선택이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어, 구매 후 부조화 관련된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구매 후 부조화 발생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앞서 제가 관여도가 높으면 심리적인 불안감이 올라간다라고 얘기했어요. 치약보다는 자동차를 사고 나서 아, 내가 정말 잘한 선택일까라고 하는 불안감이 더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일단 일 번 관여도가 높으면 부조화 발생 상황이 됩니다. 어, 쭉 보시면 답은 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구매 결정을 취소할 수 있을 때 불안감이 올라갈 것 같으세요? 떨어질 것 같으세요? 예, 취소를 할 수 있으면 뭐 바꿀 수 있으니까 마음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결정을 취소할 수 있을 때는 구매와 구조화, 그러니까 구매 후 부조화가 조금 어, 좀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업에서는 어떤 물건을 사고 나 상품을 구매하고 나서 일정 기간 동안 뭐 수리 보증을 해준다거나 뭐 취소 뭐 보증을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구매 결정을 취소하거나 조금 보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거는 고객이 불안감 때문에 구매한 이후 어떤 불만족으로 가는 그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기타 마음에 드는 대안이 여러 개가 있으면 불안해요. 어, 저거 살 걸, 이거 살 걸, 이런 불안감 때문에 역시 부조화가 발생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전적으로 고객 자신의 의사결정일 때, 그리고 또 선택한 대안에는 없는 장점이 막 고민했던 다른 대안에는 있었, 있을 경우에는 역시 아, 저걸 샀어야 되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불안감으로 인해서 구매 후 부조화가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